반갑습니다. 성가 감상담을 나누고 있는 방길튼 교무입니다. 오늘은 성가 백사십이 장 지난날 일들을, 이 성가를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자, 이 성가 백사십이 장은 심산 김은준 교무가 지은 참회에 관한 그런 가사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어, 이, 이 노랫말을 따라서 한번 살펴, 살펴보겠습니다. 지난날 일들을 돌이켜보니 괴로움도 즐거움도 내가 지었네. 자, 이 문장은 정전 참회문을 그 빗대서 한번 살펴보면, 음양상승의 도를 따라 선행자는 후일에 상생의 과보를 받고 악행자는 후일에 상극의 과보를 받는 것이 호리도 틀림이 없으되의 이 시적 표현이라는 것이죠. 어떤 그, 에, 우리가 이 정전의 내용을 이렇게 봐서도, 그러니까 자기 김은준 교무님, 신산, 심산 김은준 교무가 당신의 이 삶으로 끌어들여서 자기답게 표현해 보는 거예요. 그 표현이 바로 지난날 일들을 돌이켜보니 괴로움도 즐거움도 내가 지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가사인 진정코 참회하여 임께 나아가 새 마음 새 생활 다짐하오니, 이 말도 참회문으, 참회문으로 다시 읽어보면 영원히 참회 개가하는 사람은 이 말의 문학적 표현일 것입니다. 여기서 임은 일원상 진리의 인격적 표현이라고 말할 수 있죠. 우리가 임이시여 이렇게 말하면 우리는 무조건 뭘로 읽는다? 일원상이시여, 일원상이신 사은이시여 이렇게 읽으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또 이 가사의 새마음 새생활은 이 참회문에 참회 개가하는 사람은 어떤 구체적 생활 태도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그 노랫말에 마음의 지혜의 빛 날로 빛나고 온누리의 은혜의 빛 가득하여라. 또 이 말을 참회문의 내용으로 한번 살펴보면 능히 상생상극의 업력을 벗어나서 죄복을 자유로 할 수 있나니 라는 이 말과 의미적으로 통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와 은혜의 빛은 참회문에 상생상극의 업력을 벗어나서 죄복을 자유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지혜의 빛이 일원상 진리의 수행의 표현이라 한다면 은혜의 빛은 일원상 진리의 신앙의 표현이라고 그냥 거칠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이게 그 어떤 문학적 설명으로서는 이렇게도 설명해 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이 말을 봐도 전부 다 어떤 표현이에요? 어, 김은중 교무가 참회문의 내용을 이렇게 당신의 시적 표현, 문학적 표현, 자기 삶의 태도 이런 걸로 일상적 언어로 다시 한번 이걸 표현해 봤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참회 개가하는 자리에는, 우리가 참회 개가하는 자리에는 상생이다 상극이다 할 일체의 업력이 끊어진 자리입니다. 그 업력의 기운에서 벗어나 있는 자리입니다. 죄를 죄로 알고 그 죄의 형상에 집착하지 않고 그 죄의 형상을 다 놓아버리고 관심을 주지 않고 간과에, 간과해서 보아 넘겨버리면 그 자리에 죄를 죄로 알아차리는 자성의 해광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 자리는 죄업이 공한 적적한 자리이면서 죄가 그대로 죄인 줄 훤히 드러나는 알아차리는 그러한 성성한 자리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기 때문에 이 자리에 근거하여 마음을 작용하면 죄라 할 것도 없고 복이라 할 것도 없는 마음을 작용할 수 있게 되는 것으로 죄에 끌리지 않고 복에 매이지도 않게 복을 짓되 복에 매몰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에 끌리지도 않고 복에, 복에 끌리지도 않으면서 복을 짓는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죄의 복을 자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진정코 참회하면 적적성성한 지혜의 빛이 날로 빛나고 온 누리의 은혜, 은혜를 생산하는 은혜의 빛이 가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김은준 교무의 신, 심산 김은준 교무의 이 노랫말의 그 어떤 운치가 바로 이 대목에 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멋있죠? 이런 표현도 우리가 자주 우리의 용어로서 우리의 입에서 자주 이렇게 사용되도록 하는 것이 이것도 참 좋은 의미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정전 참회문에서요. 참회라는 것은 옛 생활을 버리고 새 생활을 개척하는 초보이며 악도를 놓고 선도에 들어오는 초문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즉 이게 참회는요, 새 생활을 개척하는 첫걸음, 또 선도에 들어서는 첫 문열음이라는 것이죠. 이 표현도 참 좋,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참회 없는 새, 새, 새 삶과 행복의 길, 그러니까 선도죠. 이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새 삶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참회해야 된다는 그런 선언이죠, 이게. 또 참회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이 과거의 잘못을 참회하여 날로 선도를 행한 즉 구업은 점점 사라지고 신업은 다시 짓지 아니하여 선도는 날로 가까워지고 악도는 스스로 멀어지게 된다는 말이 바로 우리가 참회의 길에 들어섰다는 것이죠. 자, 자, 이는 전에 지은 구업, 전에 지은 구업의 악심, 이게 전심자각이죠. 마치 구름이 해를 가린 것과 같다면 신업을 다시 짓지 아니하여 선도는 날로 가까워지는 그 선심, 후심 기선은 마치 밝은 불이 어둠을 파함과 같다는 것입니다. 이는 이 말은 성심으로 법신불 사은전에 죄가를 뉘우치며 날로 모든 선을 행하면 이 자리가 이것이 바로 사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은전에 현실적으로 사은전에 우리가 계속 죄가를 뉘우치는 것이 바로 사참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 참회문에 이렇게 나오죠. 죄는 본래 마음으로부터 일어난 것이라 마음이 멸함을 따라 반드시 없어질 것이며 업은 본래 무명인지라 자생후 해양을 따라 반드시 없어지게 된다. 자, 이 말은 원래 죄성이 공한 자리를 깨쳐 안으로 모든 번뇌망상을 제거해가는 이참의 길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심산 김은중 교무께서 말, 이, 읊고 있는 이 참회의 길, 지난날 일들을 돌이켜보니 괴로움도 즐거움도 내가 지었다는 이 참회의 길에서 진정으로 참회하기 위해서는 이 사참과 이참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성가 팔십칠 장, 그러니까 성가 백사십이 장을 성가 팔십칠 장 참회의 노래로 한번 다시 말해볼까 합니다. 성가 팔십칠 장 참회의 노래는 범산 이공전 종사의 작사에 김성태 작곡가가 곡을 붙인 노래로서요. 사실 이 성가 백사십이 장과 연동되어 있습니다. 같은 그 참회를 밝히고 있는 것이죠. 근데 참회에는 사참과 이참이 있는데 이참의 내용이 성가 팔십칠 장에 더 분명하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가 팔십칠 장을 좀 더 살펴볼까 합니다. 범산종사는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지은 모든 죄업 생각하오니 탐신 진심 어리석음 근본이 되어 몸과 입과 마음으로 지었던 바라 내 이제 모두 깊이 깊이 참회합니다. 라고 어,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 참회계의 아석소조 제약업 개유무시 탐진치 종신구이 지소생 일체악음 개참회인 사참계, 사참계를 정말로 아름다운 우리말로 풀어낸 것이라고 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참회계를 하기보다는 이 그 성가 팔십칠 장의 이 노랫말을 읊, 읊는 걸 더 좋아합니다. 내가 지은 모든 죄업 생각하오니 탐신진심 어리석음 근본이 되어 몸과 입과 마음으로 지었던 바라 내 이제 모두 깊이 깊이 참회합니다. 아, 저는 제 정서에 그냥 확 와요. 참회계를 아무리 많이 한 것보다 이 가사, 이 가사를 읊을 때가 더 제, 저한테는 깊게 온다는 것이죠. 죄업의 근본은 탐진치 삼독이며 이를 몸과 입과 마음의 삼업으로 짓는다는 것으로 사참은 바로 이런 죄업의 근원과 현상을 진리전과 그, 그 당처, 그러니까 법신불 사은전에 참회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참은 어디에 해요? 법신불 사은전에 하는 것입니다. 법신불 사은은 바로 천지부모 동포 법률, 법률이고 천지부모 범법 법률 사은은 뭐예요? 천지만물이고 우주만유고 천지만물 허공법계인 처처불상이지 않, 처처불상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우리가 사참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 절에서 죄업, 죄업이 자성에는 본래 없으나 마음 따라 모든 죄가 일어났나니 그 마음 멸도되면 죄도 공한 것. 모두 공한 그 자리에 그치오리다. 와, 정말 좋습니다. 참회계의 죄무자성 중심기 심양멸시 죄역만 죄말심멸 죄망심멸 양구공 시증명의 진참회의 이참계를 정말 멋진 우리말로 풀어 쓴 것입니다. 저는 이게 죄무, 죄업이 자성에는 본래 없으나 마음 따라 모든 죄가 일어났나니 그 마음 멸도되면 죄도 공한 것. 모두 공한 그 자리에 그치오리다. 이렇게 읊을 때 제 가슴에 팍 와요. 저는 우리의 의식에서 이 한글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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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뜻을 그냥 갖다 썼으면 좋겠습니다. 제 솔직한 표현입니다. 그러고 싶어요. 자, 죄의 그 근원인 탐진치를 완전히 제거하기 위해서는 이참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참은 바로 자성에 비추어서 죄가 본래 없는 그 자리에 그쳐 있자는 것입니다. 자성에는 본래 죄가 없습니다. 그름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자성을 망각하고 무명에 따라 죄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무명은 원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무명은요, 재밌게도 시작은 모르나 끝은 있습니다. 그래서 무명을 보통 무시, 시작은 몰라요. 근데 유종, 끝은, 마무리는 있다는 것입니다. 끝낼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죄는 본래 마음으로부터 일어난 것이라 마음이 멸함을 따라 반드시 없어지며, 죄는 그렇다는 거죠. 마음으로부터 일어난 것이라 마음이 멸하면 반드시 없어진다는 거예요. 업은 본래 무명인지라 자성의 해광을 따라 반드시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범사님께서 이렇게 말했죠. 죄업, 죄업이 자성에는 본래 없으나 마음 따라 모든 죄가 일어났나니 그 마음 멸도되면 죄도 공한 것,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성을 모르는 것이 무명입니다. 마치 바닷물이 바닷물인 줄 모르고 풍랑이 이는 파도인 줄만 아는 격이죠. 그러, 그러나 파도도 그 자체 그대로 바닷물인 것으로 자각을 하면 우리가 이 죄업에서 멸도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닷물인 줄 알 때 파도, 파도도 그대로 바닷물이다. 이렇게 할 때 죄업을 벗어날 수 있다. 이렇게 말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죄를 지은 줄 아는 마음 당초에는 죄의 흔적이 본래 없습니다. 그 죄를 죄인 줄 아는 그 마음 당초에는 본래 죄가 자리 잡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만일 죄를 죄로 아는 마음자리에 죄가 본래 실체적으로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죄를 죄인 줄도 죄가 죄인 줄을 알, 우리가 이렇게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본래적으로. 그래서 죄인 줄 아는 자성의 해광에는 죄성이 텅 빈 공한 자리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이 자성에는 내외 중간, 그러니까 어, 안, 밖, 또 그 중간에도 털끝만한 죄상도 찾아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죄인 줄 아는 그 자리에 본래 죄가 근원적이고 실체적으로 있다면 죄가 그대로 드러날 수도 없고 죄를 밝힐 수도 없는 것이 된다는 것이죠. 죄도 다만 형상이기에 이를 놓아버리면 그 자리에 적적성성한 자성불이 드러, 드러납니다. 이 죄를 죄인 줄 알아차리는 그 자리를 회광반조하면, 빛을 돌이켜서 그 자리를 보면 적적성성한 자성불이 드러나며 이 자성의 해광이 항상 발하게 될 때 온 대지가 정토가 된다는 겁니다. 이 온 천지가 그대로 청정하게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성심으로 참회수도하면 그 참회수도하는 자리에는 일체의 죄상이 다 떨어져 버린 텅 빈 자리이며 또한 죄를 죄로 역력히 알아차리고 있는 성성한 자리라는 것입니다. 자, 이 말이 참 어려운 것 같아도 살펴보면 너무 당연한 말입니다. 어, 그러니까 죄라고 할 일체의 흔적이 공한 자성불을 깨쳐 마음을 적적성성한 자성불에 따라서 사용하면, 이렇게 사용할 때 취할 것도 버릴 것도 미워할 것도 사랑할 것도 없게 되며 동정간에 순역 경계간에 삼매 아님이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아, 죄인 줄 아는 자리에는 원래 미움이 근원적으로 원래 있는 것도 아니고 사랑이란 것이 원래 있는 것도 아니란 것이죠. 그 자리에 마음이 미움에, 미움에 갇혀버리면, 미움에 막혀버리면 죄를 죄인 줄 아는 그 자성자리는 어두워져 버리고 망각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삼계육도가 평등일미입니다. 어떤 자리? 죄를 죄인 줄 아는 그 죄가 청정한 자리에서 보면 다 삼계육도가 평등일미라는 것입니다. 삼계는 욕계, 색계, 무색계로 마음이 드러나는 현상이며, 사실은 욕계는 삼계의 다른 모습이죠. 같은 말입니다. 욕계. 이게 삼계 육도가 다 자성불의 드러남이라는 것입니다. 이 에, 죄가 공한 이 자리를 에, 알면 이 모든 이 그 육도의 드러남이 다 자성불의 드러남으로 다 이게 평등한 한맛이다 이것이에요. 이게 한맛이니까 평등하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욕계도 적적성성한 자성불의 드러남이고 색계도 무색계도 자성불의 드러남이라는 것입니다. 지옥도 적적성성한 자성불의 나타남이요, 천당도 자성불의, 자성불의 드러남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에요. 내가 어떤 남을 미워하는 마음에서 그 지옥 같은 마음을 낼 때, 아, 내가 지옥이, 지옥이 드러나는 그 자리에서 드러내는 그 지옥이나 지옥의 마음이나, 내가 아이를 봤을 때 화사하게 진짜 아이를 봤을 때 그 좋은 마음이나 그것이 드러나는 그 자리는 다 평등일미로 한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지옥도 드러낼 줄 알고 그 자리에서 천당도 지어, 드러낼 줄 아는 것이 바로 재성이 공한 자리에 그쳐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보통 일시적 참회심으로 한두 가지의 복을 지키는 하나 심중의 탐진치는 그대로 두기 때문에 죄업이 청정해질 수 없는 것입니다. 원래 죄업의 근본인 탐진치 삼독심이 없는 본성을 깨치면 심중의 탐진치는 사라집니다. 자, 자, 우리가 또 이것도 살펴보면 탐진치는 현상이기 때문에 현상이에요. 거기에 매몰되지만 않으면 그 자리는, 그 드러나는 자리는 더럽히고 오염시킬 수 없다는 것입니다. 탐진치는 푸른 하늘의 구름처럼 허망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바람에 흩날릴 뿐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집착하고 관심을 주지 않는 이상 힘을 쓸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냥 무심히 간과하게 되고 관심을 주지 않으면 되는데 관심을 주기 때문에 그 자리가 탐진치가 힘을 쓰게 된다는 것입니다. 신경을 꺼버리고 죄업에 물들 수 없는 그 죄업의 바탕인 죄성이 공한 자리를 직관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구름의 배경인 푸른 하늘에 그쳐 있으면 구름에 걸, 구름이라는 탐진치에 걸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 죄과를 뉘우치는 사람은 많으나 후과를 범하지 않는 사람은 적습니다. 이게 참회문에 나오죠. 사참의 궁극은 후과를 범하지 않는 것입니다. 정가만 참회하고 계속 후과를 범, 범하면 이는 참회가 아닌 것이죠. 참회를 계속 반복하는 것이 참회 놀이를 할 뿐입니다. 끓는 물을 냉하게 만들고자 하는 사람이 위에다가 약간의 냉수만 갖다 붓고 밑에, 밑에서, 밑에서 장작은 그대로 두는 격이, 격입니다. 어찌 더 나가면 장작을 더 넣는 격이 되는 것이죠. 위에다가 냉수도 많이 붓는 사참도 많이 하고 밑에서 타는 장작불을 빼버리는 이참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죄업의 근본인 탐진치 삼독의 죄상을 놓아버리고 적적성성한 자성분을 깨닫, 깨닫자는 것입니다. 자, 이걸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아무리 밑에서 타는 삼독의 근원을 꺼버렸다고 해도 솥의 열기는 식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현상적으로는 밑에 불을 장작을 빼면 시간이 지나면 식지만 진리의 가마솥은 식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업이 다하지 않는 한 진리의 가마는, 가마솥은 바로 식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죄성이 공한 자성불을 깨쳤다 하여 번뇌와 착심이 바로 소멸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정업의 죄업은 경하게, 경하게, 가볍게 할지언정 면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밑에서 타는, 타는 장작불을 빼버리는 죄성이 본래 없는 이참과 함께 냉수를 위에, 위에다가 붓는 현실적인 뉘우침과 반성의 사참을 병행해야만 진리의 가마솥을, 가마솥은 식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 착각을 해서 그냥 사참만 하면 이참은 안 해도 된다, 이렇게 하면 큰 착각이라는 것이죠. 대종사님은 참회문에서 반드시 말했습니다. 밑에서 타는 이참도, 장작불도 빼는 이참도 해야 되고, 위에서 냉수를 부어서 식히는 것을 동시에 해야만, 그래서 이참 사참을 다 해야만 죄업은 멸할 수 있다. 죄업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 이 말씀을 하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원음 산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성가 백사십이 장 지난날 일들은 이, 이거 반주를 들으면 어딘지 이렇게 움츠려 있던 꽃봉우리가, 겨울에 꽃봉우리가 이렇게 다시 막 이렇게 봄이, 초, 봄이 되면 이렇게 봉우리를 터트리려고 하는 그런 약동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에, 근데 이게 여기서 꽃봉우리가 피지는 못했지만 이게 그 눈부신 꽃, 그윽한 향기가 온 천지에 진동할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이 이 안에 확 내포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 있다는 것이죠. 마차, 마치 새 사람이 되어 이제는 과거와는 다른 새 생활을 시작하려고 하는 이 설렘과 기대, 이런 것들이 그 안에 있는 느낌이 든다는 것이죠. 과거 모든 잘못을 다 청산하고 저 이렇게 꽃, 꽃방울이 이렇게 피는 것처럼 새롭게 피어나려고 하는 그 출발점, 그 어떤 시작점, 이런, 이런 느낌이 이 노래에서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작년에 핀 꽃은 작년 그대로 아름답고 올해 핀 꽃은 올해 그대로 아름다운 것입니다. 작년에 핀 꽃이 된서리를 맞았다고 해서 올해 피는 꽃도 된서리 맞는 꽃이라고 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 꽃은 피는 순간 그대로 피어나는 것입니다. 피어나는 그대로 아름다운 것이며 피어나는 그대로 이렇게 새롭고 생생한 것이라는 것이죠. 그 모습 그대로 꽃다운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 노래는 이러한 꽃 피어남, 새로움을 이렇게 함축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처럼 성가 백사십이 장 지난날 일들을 감상하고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꽃망울이 이렇게 뭉쳐있는 그런 느낌을 느낄 수 있는데, 이 꽃망울이 터지는 우리의 참모습을 그대로 드러내려는 마음으로 이 노래를 들을 때 적격이라고 봅니다. 아무리 더럽혀져도 더럽혀질 수 없는 우리의 참모습의 이 꽃망울이 막 터지는 그 순간의 경이, 경이감, 그 느낌으로 이 노래를 이렇게 부르고 감상하고 할 때 참 맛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성가 백이십이 장의 주제는 지난날 일들을 돌이켜보니 괴로움도 즐거움도 내가 지었네에 있습니다. 이게 첫째, 첫 단락과 마지막 단락을 이루고 있는데, 이 노랫말은 이 곡의 서론이요 결론입니다. 모든 고락은 내가 지었다는 반성의 지점이 바로 참회의 시작이요 수행의 출발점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정말 이, 부, 이 부분을 부를 때 자신의 삶을 돌이켜보는 성찰의 자세로 부르면 좋을 것이고, 정말로 자신을 돌이켜보니 고락의 과보는 내가 지은 것이구라는 깨달음이 일어나도록 이 노래를 부르면 좋을 것입니다. 이런 깨달음이 일어나도록 간절히 불러야 된다는 것입니다. 진정코 참회하여 임께에 나아가 새마음 새생활 다짐하오니 이 노랫말처럼 참회는 새 생활을 개척하는 초보이며 선도의 새마음으로 들어오는 초무, 초보입니다. 초문입니다. 그러니 자, 참회심으로 법신불 일원상의 임께 나아가 간절히 참회의 노래가 되도록 그런 심정을 이렇게 울려내고 터트리는 것이 이 노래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일체의 원망과 미움과 서운함이 없는 그 마음으로 이 대목을 부를 때 이 노래가 우리의 수행에도 깊은 자산이 될 것입니다. 성가 백사십이 장 지난날 일들은 김동진 작곡으로 교화부에서 원기 칠십오 년, 천구백구십 년이죠. 성가로 제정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무쪼록 성가 백사십이 장 지난날 일들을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참회에 깊은 도움이 되도록 많이 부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방길튼 교무였습니다.